제이십사 장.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열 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밖 우물 곁에 굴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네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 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급히 물동이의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낙타가 마시기를 다하매 그가 반세겔 무게의 금코걸이 한 개와 열세겔 무게의 금 손목걸이 한 쌍을 그에게 주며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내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더니 리브가에게 오라버니가 있어 그의 이름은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의 누이의 코걸이와 그 손의 손목걸이를 보고 또 그의 누이 리브가가 그 사람이 자기에게 이같이 말하더라 함을 듣고 그 사람에게로 나아감이라. 그때 그가 우물가 낙타 곁에 서 있더라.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의 동행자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말하소서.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으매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버지의 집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어찌하리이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네가 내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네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만일 그들이 네게 주지 아니할지라도 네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내가 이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하여 그의 대답이 당신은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도 기르리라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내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자가 되리라 하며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와서 우물로 내려와 깊기로 내가 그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내게 마시게 하라 한즉 그가 급히 물동이를 어깨에서 내리며 이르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시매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내가 그에게 묻기를 네가 네 딸이냐 한즉 이르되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브두엘의 딸이라 하기로 내가 코고리를 그 코에 꿰고 손목걸이를 그 손에 끼우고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 오는 자가 누구냐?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오늘 말씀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죽을 날이 다가왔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종에게 큰 부탁을 하였습니다. 맹세하게 했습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찾기 위해 아브라함은 이 종을 아브라함의 고향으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가나안 족속의 딸을 택하지 말라고 맹세하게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받은 놀라운 축복을 이삭이 받음으로 하나님께서 특별히 원하시는 아내를 찾아야 했습니다. 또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그 대를 이어갈 것이어서 더 큰 부담이 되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바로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충성된 종이었지만 부담을 크게 느꼈습니다. 아브라함이 안심시켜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또 팔 절 말씀입니다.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 앞서 나가시고 도와주실 것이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도 살면서 부담되고 버겁게 느껴지는 일들이 많습니다. 일터에서나 관계에서나 가족 문제나 부담되는 문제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먼저 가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스스로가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종이 떠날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낙타를 다 챙기고 좋은 선물들 챙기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여인들이 그 물을 기르러 나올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앞서 나가셔서 우리를 도와주시지만 동시에 믿음의 행함도 함께 가야 합니다. 종이 좋은 선물을 잘 챙긴 것, 그 여인들이 언제 나올 것을 조사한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하나님께 계속해서 은혜를 구한 것들이 함께 어울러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일들, 해야 할 부분들을 잘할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기도하며 모든 과정 가운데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특별히 역사하실 것입니다. 특별히 이 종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할 때 지혜를 얻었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는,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그 소녀에게 물을 부탁하고 그 소녀가 더불어 낙타에게도 물을 베풀어 주면 그 소녀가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풀어 주신 이삭의 아내인 것을 확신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사인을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보여주시면 그 보여주신 것을 통해 믿음이 더 생길 것 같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실제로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도는 좀 위험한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아이였을 때 이런 기도를 해봤던 적이 있습니다. 하늘 보면서 구름이 햇볕을 가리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생각했습니다. 참 미숙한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것을 보여주셔야 제가 움직이겠습니다. 이러한 기도를 다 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가 위험한 이유는 우리는 모든 것을 완벽히 분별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다른 이끄심들이 있는 경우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인을 달라는 기도에 올인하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분명한 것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지혜도 베풀어 주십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이 지혜를 통하여 리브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종이 얼마나 기대하고 긴장됐냐 하면 그 소녀에게 달려나갔습니다. 그리고 물 조금만 달라고 했는데 이것도 다 전략이었습니다. 물 많이 달라고 하면 좀 이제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리브가는 어떻게 반응했죠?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또 십구 절 말씀입니다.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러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십 절 말씀, 급히 물동이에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리브가가 낙타를 배불리 마실 수 있도록 물을 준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낙타 열 마리라면 한 시간 동안 부지런히 물을 떠야 했습니다. 정말 착한 여인입니다. 그러나 또 놀라운 것은 리브가는 종을 위하여 급히 물동이를 손에 내렸습니다. 또 낙타 열 마리를 위해 급히 물동이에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갔습니다. 리브가의 섬김의 자세가 얼마나 큰 감동이었을까요? 우리도 리브가처럼 이러한 사랑의 섬김을 더욱 실천한다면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모든 관계들이 얼마나 더 아름다워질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이러한 섬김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사-, 사랑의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상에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종이 확신을 가지고 리브가에게 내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그때도 리브가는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다고 대답하였습니다. 이때 종은 완전히 확신하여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드렸습니다. 종이 가족들에게 모든 상황을 설명하고 또 한밤 자고 리브가와 함께 이삭에게 가려고 했는데 리브가의 오빠와 그의 어머니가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고 말씀했습니다. 결국 리브가에게 선택권이 주어졌고 리브가는 종과 함께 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대단한 믿음입니다. 종과 대화 나누면서 이삭에 대해 많이 물어봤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미래 남편이 될 사람이었잖아요. 그리고 좋은 아, 종, 종은 좋은 얘기를 많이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리브가가 가겠다고 말한 것은 리브가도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종을 보내신 것이고 이 종을 따라가서 이삭을 만나면 더 놀라운 축복들을 경험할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또 성령의 도움을 통해 하나님의 분명한 이끄심이 있을 때 주저하지 말고 믿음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마음의 움직임이 사인입니다. 마음의 움직임도 은혜이지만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를 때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사모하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 환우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 모든 성도님들이 전도에 힘쓰고 또 많은 영혼을 구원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속되는 교회 보수 공사 및 리모델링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